카이사, 레오나 이렇게 한화생명의 bottom, 자, 천이바우트 완성이 됐습니다.
완전 돌진 조합의 한화생명과 젠지는 좀 장판 플러스 페이지의 원거리죠.
네. 그쵸. 리산드라 그냥 오 50 야스오.
오, 과학자 등장.
근데 갑자기 야스오 뜨니까 그 조합의 안정감이 확 떨어지는 느낌이 드는데요.
아, 사이언스 픽 완성이 됐습니다.
바쁜 야조.
예.
이게 무슨 가뿐냐?
<laughs>
아니, 리산드라라는 정답이 있었어요.
네.
근데 나는 새로운 정답을 찾겠다라고 그냥 내던졌습니다.
야, 이게 지금 50이랑 야스오가 같이 갔고,
그렇죠. 요네도 아니고 야스오입니다. 그리고 airborne이 있긴 해요. 노틸러스와 50의 airborne이 있는데 상대가 돌진 조합이라서 받아칠 수 있는 마지막 오pick으로서 받아칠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네.
네.
오히려 야스오로서 정글과 서포터의 시너지에 집중했습니다. 젠지가.
2022 LCK Summer Split. 자, 오늘 두 번째 매치 경기 시작됐습니다. 파란색 블루 진영이 한화생명 e스포츠의 진영이고요. 빨간색 레드 진영이 GEN.G e스포츠의 진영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한화생명의 선비 선수의 움직임이 좋은 게 그냥 나는 비에고니까 성장을 해야지 이게 아닙니다.
네.
상대팀의 조합을 보고 여기를 공략해야겠다. 내가 비에고여도
오!
이건 사고죠!
이야, 이거 신비한 화살 기가 막히게 맞췄죠, 페이지?
페이즈가 여기서 신비한 화살 적중률을 놀랍게 보여주면서 Bottom에서 퍼스트 킬을 퍼블을 만들어냅니다.
와.
네, 먼저 치기 시작합니다만은,
근데 이게 딱 뒤가 잡힐 만한 속도라서 이거 오히려 갈릴 수도 있고요.
네. 근데 먼저 걸고
이거 지금
그랩 연계 안
합류싸움
구도가 안 좋은 것 같아요.
됐어요.
데스. 아, 이거 완전히
아, 다 먹혀요.
이거는 먹히겠죠?
이거 하나 잡고 다 잡히게 생겼거든요.
그리고 로스파도 도망을 못 칩니다.
로스파까지 순식간에 4kill을 따내고 전령까지 예약 완료해요.
근데 이것도 생각 잘 해봐야 됩니다. 이것도 뒤로 쌓이는 구도 만들어졌을 때 젠지가 위아래 갈려버리게 되면서 딜 로스 발생될 수도 있거든요.
그렇죠.
자, 얼마만큼 빨리 오죠?
예.
물고 뒤쪽 라인인데 살짝 갈려있고,
근데 이게 바운트가 시간을 끄는 것처럼 보이는데요?
그렇죠.
자, 닉네임
그러면서 야스오 녹았고
아, 이거 난리 났어요, 젠지!
컷!
이거 리셋 계속됩니다.
이거 진짜 큰일 났어요.
한화생명.
비상!
이상!
비상!
다 죽어요!
아, 위너를 또 쫓아갑니다만은 여기까지. 자, 또다시 추가 2kill. 자, 이 분위기를 타고 선비가 첫 드래곤을 챙겨주고 있어요.
그리고 루스터도
자, 이거 걸렸죠?
이거
오, 날카로운데?
카이사가 걸렸어요.
선이가 먼저 물리는 건 변수인데요.
천이 컷! 그리고 순간이동으로 합류하고 있기 때문에 페이즈도 여기서 살아갈 수 없고요.
네.
근데 아리한테 킬을 안 줬고
자, 이어지는 싸움 조금만 더 볼까요?
근데 만년설이 매우까지.
속박에 매우 맞춰주면서 로스파까지 정리해줍니다.
와, 데미지 딱 됐어요.
깔끔하게 떨어뜨렸죠.
아리와 카이사를 노려야 되는데 아리는 도주기가 좋고 카이사는 탈진을 들고 있어서 젠지가 잦은 교전을 열어야 되는 건 맞는데 한화생명이 그럴 때마다 이득을 보고 있습니다.
네. 자, 전령 근데 또 한 번.
지금도 바우트 이니시가 진짜 예뻤어요.
야, 바운드가 진짜 날카롭게 들어갔고
근데 이거 50이 도는데 야수가 못 들어가죠.
와,
이거 도망가기 나오나요? 뒤쪽도 밀릴 것 같은가? 근데 정조준 잘 긁었죠.
정조준이 진짜 잘 들어가긴 했습니다. 그래도
정조준 진짜 잘 긁었으나 대세는
되죠. 예.
자, 또다시 여기서 한화생명 e스포츠가 득점에 성공합니다.
페이즈 선수도 솔로 랭크가 되게 이슈가 계속 되고 있잖아요. 근데 팀이 이렇게 힘들어도 본인이 3kill 먹었을 때 많이 이겼을 거예요.
네.
그래서 그 좋은 기억이 계속 있어.
오, 바운드가 과감하게 또 타워 밀면서 와, 이 정도로 자, 이제 자신감이 붙어있고 자, 입공에 성공하면서 미드라인 2차 타워까지 체력을 거의 다 깎아놓고 있는 한화생명 e스포츠.
이거 분신 노렸는데, 이거 본체를 제대로 찾았습니다, 로머가.
네.
근데 바우트 포지션 너무 좋습니다. 오늘 바우트가 그냥 한타 각을 너무 예쁘게 잘 만드는
아!
근데 아리 터졌어요.
것 같아요.
이거 순식간에 녹여내면서 근데 반격이 시작은 좋았는데 매섭죠?
면역 상태 빠졌고 50
자,
좁은 길로 들어갈 때 그 외엔 바느질이 너무 날카로운데요?
근데 이거 리셋되고 있죠.
그러나 힘 차이, 힘 차이, 힘 차이!
선비가 지금 하나씩 다 뺏고 있습니다.
아, 힘 차이가 느껴지는 대목이고 사실 먼저 잘 걸은 것도 사실입니다만 잘 받아친 것도 맞거든요?
맞아요. 아, 근데 트리플 킬까지.
어차피 2분 뒤면 정말 소집각이거든요. 어쩔 수 없이.
그렇죠.
네.
근데 여기서 먼저 나오자. 그 시간도 아깝다.
그래도 일단 체크를 했습니다. 그리고 체력이 많이 빠졌어요. 바로 강력하거든요, 이번 패치.
네. 정조준 잘 썼고요. 이거 그냥 스틸각을 와, 그냥 먹어버렸어요.
따라가 먼저 하나가 순식간에
그리고 리셋이 되고 제스가 잘 들어가긴 하는데
테스트.
삼켜버렸고,
분야도 이쁘게 켰습니다.
근데 데미지가 살짝 부족한 것 같은데요.
자, 페이즈가 진짜 고군분투합니다만은
아, 그리고 선비가
오, 잘 네.
자, 3대2. 야, 이거
페이즈.
근데 페이즈가 숨도 안 쉬고 quadra kill.
진짜 페이즈 미쳤어요. 페이즈 따라가요. 오, 페이즈.
와.
아니 페이즈가 이거를 quadra kill을 만들어냈습니다.
오, 지금 닭살이 돋았어요.
어? 이러면 깡 붙는 한타가 나옵니다.
그렇죠.
지금 페이즈가 너무 잘 커서 아, 약간의 변수 가능성도 있지 않을까 싶은 생각을.
이거는 수박싸움.
근데 강타 싸움으로 가나요?
자, 일단
위너가 먹었고
오공이 먹고.
젠지가 먹었어요.
면역
근데
그리고
상태와 아리의 궁극기
살아서 빠져야 되네.
우측에서 이게 타겟팅이 좀 괜찮나요, 젠지가?
살아서.
50이 들어가는데
아래쪽으로 위너가 한 턴 못 버텨요.
네.
4대3인데 체력 관리 안 돼 있고.
아, 이거 구도 무너졌어요. 구도가 무너졌어요.
아, 이거 안 돼요.
페이즈는 풀피인데 팀원들이 없어요 지금.
아무도 없어요.
네.
그렇죠. 한화생명이 밥이 맛있어도 밥 안 줘요 대회 중에는.
예. 아, 여기는 캠프원이었구나. 아, 젠지 숙소로 찾아가려 했습니다만은 제압골드까지 내주고 말았습니다.
아, 에이스 정말 달라질 수 있긴 합니다.
그리고
뒷각을 보나요?
그리고 옆에 각이 너무 잘 잡혔는데요.
50 카이사가 터졌어요.
뒷각을 살짝 와서 자, 기절 잡고
시작 좋았어요.
이러면은
시간은 제스트가 좀 끌렸습니다만은 위쪽에서 반격이죠.
아, 완전 갈렸어요.
와, 이거 꼬이는데.
이거 심지어 바로 10초 남았거든요.
네, 타이밍을 또 위너의 50이 잘 노렸고 가장 중요한 천이의 카이사가 터졌습니다.
자, 지금 이제 젠지 쇼타임이에요.
그리고 천희 선수가 초시계를 되게 오랫동안 들고 있었는데 수호천사가 나온 타이밍이기 때문에 붙을 거면 지금 붙어야
와, 와우.
와, 자,
됩니다.
페이지 다 썼어요. 페이지 다 가겠죠?
페이즈를 뒤로, 천이가 뒤로 붙어줍니다만은 앞쪽 라인에서 위너가 이거
천희가 반대로 날아갔고, 근데 이게
그리고 제스트가 점멸 궁극기.
견뎌줍니까? 자, 정조준 피했고 루스터 컷.
이거 구도 난리 났습니다. 한화생명.
오, 이거 큰일 났죠?
그렇죠. 이거 젠지가 지금 가면 되는 것
네.
그냥
같은데요. 궁극기가 다 빠져 있어가지고 페이즈도 자기가 안 죽는 걸 알아요. 공격적인 포지션을 취하고 있죠.
미드라인 본진타워 깨졌고 뭐 정화도 있겠다, 비전도 있겠다, 그냥 마음대로 막 그냥 움직여주고 있어요.
네. 그렇죠.
화려한 무빙.
그렇죠.
그리고 지금 노틸러스 궁전멸 할 생각으로 기다리고 있거든요.
그렇죠.
야스오 궁이랑 연기하려고.
야스오도 지금 노틸러스 궁극기만 기다리고 있습니다.
자, 선비 쪽 위험한데.
홍뢰.
자, 이거 통합니까?
못 쓰고 잡혔고요.
정조준 또 페이즈 쪽, 페이즈
근데 저항이 강해요 지금.
원딜 1대1?
쪽.
과연 빠져.
자, 부활 한번 있고.
근데 페이즈가 숨을 안 쉬고 파이팅을 해요.
야, 페이즈 계속 돼.
아니 페이즈.
아니, 이거 신기한 화살이 왜 그냥 막던 평타처럼 던져요.
와. Quadra kill.
와, 2연 quadra kill.
와.
미쳤어요, 페이즈.
이거 혹시 펜타각 아닌가요, 페이즈?
펜타각을 로스터가 페이즈.
펜타 내놔.
자, 부활로
팀원들도 기다려주고 있고
펜타 내놔.
뚝뚝 펜타, 내 펜타,
루터도 이거는
펜타.
루스터. 아, pentakill GG.
Pentakill. 제제.
마지막 pentakill을 기록하면서 페이즈의 딜량이 궁금해지는데요. 이 경기를 젠지가 대역전승을 만들어냅니다.
아. 그래서 우와.
딜이 이럴 줄 알았어요.
네.
이럴 줄 알았어요.
<laughs> 한화생명 대 페이즈 느낌으로.
한화생명 대 페이즈. 아, 2.5인분의 딜을 꽂아 넣으면서
와, 이거 DPM이 1000이 아니고 그냥 훌쩍 넘었죠.
네.
그냥 훌쩍.
아니 이게 무슨 미친 캐리력인가요?
무시무시하네요.